안녕하세요. 단전호흡 강사 남명수입니다. 오늘 복지회관에서 기공체조를 가르쳐 주겠습니다. 기공체조는 천천히 하니까 어른들 따라 하시기 참 좋을 거예요. 예, 그래서 하시다 보면은 코로나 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 1년 동안 코로나로 고생하시는데 어르신들 따라 하셔가지고 건강 찾으시고 내년 봄에 만나요. 자, 따라 하세요. 맨 처음에는 동작, 자, 항상 기공이니까 다리를 벌리고 약간 안고, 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야 여기가 당겨야 돼요. 자, 이제 왼쪽 무릎이 꺾여야 됩니다. 약간 살짝 살짝 네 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옆구리 차고 어떻게 하냐면 손 이렇게 했죠? 쭉 훑어가지고 주먹 쥐어. 이렇게 해서, 자, 이래가지고 팔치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려고. 하나, 둘, 셋, 넷. 자, 팔. 고리 거는 거 하셨죠, 어르신들? 자, 왼쪽으로 쭉 당겨. 예, 오른팔이니까. 시선은 오른쪽. 예, 열어가지고 4개 시켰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팔 요렇게 했지요? 하고 또 손가락만 잡아요. 손가락만 잡아가지고, 예, 뒤로 넘깁니다. 넘겨주고 왼쪽 팔꿈치가 빠져나오게. 여기 허리 틀어요. 하나, 둘, 셋, 넷. 쭉, 예. 자, 이번에는, 자, 왼쪽, 예, 요거 했던 거가 이제 첫 번째 동작이 두 번째 동작. 하나, 둘, 셋, 넷. 옆구리 딱 잡고, 휘어져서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또 고리 걸어요. 자, 시선 왼쪽 보시고 팔은 오른쪽으로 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어깨가 시원합니다. 자, 이번에는, 예, 팔 쭉 뻗치고, 예, 손 요렇게 잡아요. 잡아서 이번에는 오른팔 꿈치가 땅으로 내려오게. 자, 쭉 잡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몸이 시원합니다, 어르신들. 자, 됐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틉니다. 예, 오른쪽 발, 요래 있으면 넘어져요. 그렇게 이렇게 약간 조금만. 예. 자, 어떻게 하냐면, 아령들기 있죠, 아령들기. 요거를 4번 하겠습니다. 항상 4번입니다. 무릎 꺾으세요. 꺾어가지고 주먹이 올라오면 피해야 돼요. 자, 처음이 요런 요 자세입니다. 예, 잠깐만. 하나, 일어서고, 둘, 일어서고, 셋, 일어서고, 넷, 예. 자, 이번에는 이렇게 손바닥 가슴이 돼요. 자, 이게 지금 쭉 폈죠? 예, 팔이 바깥으로 나가면 꺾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당기고 일어나요. 자, 이번에도 하나, 둘, 셋, 넷, 당기고. 자, 이번에도 하나, 둘, 셋, 넷, 당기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예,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뭘 하냐면, 손바닥, 이렇게. 손바닥이, 예, 바깥쪽으로, 손등이 내가 보게, 예, 눈으로. 이럴 때 앉으면서 무릎 꺾습니다. 하나, 쭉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예, 네 번 됐습니다. 자, 팔 쭉 해서, 손 요렇게 해서, 뒤꿈치 들고, 예, 오른손이 발끝, 왼손은 저기 무릎. 자, 숨 들어 마시고, 고개 숙이세요. 머리가 다리에 닿았으면 좋은데, 그런데 못 닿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발바닥 땅에 놓고 쭉 훑어가지고 올라와요. 자, 쭉 해서, 자, 바꿉니다. 자, 이번에도, 예, 아령들기. 자, 아령들기 무릎 꺾었지요. 처음에 꺾어야 됩니다. 자, 팔 이렇게 돼가지고, 하나, 펴고, 둘, 펴고, 셋, 펴고, 넷, 펴고. 자, 내겠습니다. 이번에도 깍지. 손바닥 가슴 대고. 자, 꺾습니다. 손바닥 나갔을 때. 하나, 둘, 셋, 넷, 당기고, 일어서고. 자, 둘, 하나, 둘, 셋, 넷, 당기고.
자, 셋, 하나, 둘, 셋, 넷, 당기고. 네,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당기고. 자, 이 자세에서, 자, 손바닥이 바깥쪽. 내가 쳐다보면 손등이 보여야 됩니다. 자, 앉으면서 무릎 꺾습니다. 하나, 쭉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셋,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자, 바로 하시고, 자, 쭉 팔 쭉 뻗쳐. 손이 이렇게 와서, 발끝 잡고, 왼손은, 오른손은 무릎. 자, 숨 들어 마시고, 후 내쉬고, 셋. 하나, 둘, 셋, 넷. 자, 발바닥 놓고, 예, 같이 손을 이렇게, 예, 쓰다듬고 올라옵니다. 자, 똑바로 하시고, 예, 똑바로 하시고, 귀 맞아서 조금 앉아요. 자, 손목 10개 꺾었다 폈다 합니다. 주먹 쥐면 안 돼요. 자, 손목만 꺾는 거예요. 자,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마무리가 되는데, 마무리 될 때는 이 힘을 빼셔야 돼요. 예, 이쪽 팔에 여기 쥐는 게 아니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숫자 10개씩입니다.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쉬고. 자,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이번에는 발목 씁니다. 놓고, 예, 손가락 4개는 딱 붙이고 엄지손을 잡으세요. 왼쪽 엄지손. 자, 30초 쉬다가, 예, 제가 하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뒤꿈치 드세요. 하나, 둘, 셋, 털서. X. 자, 또 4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털서.
하나, 둘, 셋, 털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털서. 자, 이번에는 오른손, 예, 엄지 잡으세요. 왼손으로. 자, 요거 제2의 심장이라고 했죠? 자, 마무리입니다, 이게. 하나, 둘, 셋, 털서. 엉덩이 뒤로 빼야 돼요. 자, 뒤꿈치 들으시고, 하나, 둘, 셋, 털서. 하나, 둘, 셋, 털서. 하나, 둘, 셋, 털서. 예, 잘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예, 마치고, 요걸 따라 하세요. 천천히 하면 굉장히 운동이 많이 됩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코로나 물리칩시다, 어르신들. 자, 구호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몸 튼튼, 마음 튼튼, 내 튼튼 모아서, 야! 건강, 행복, 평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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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지막, 야! 어르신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우!